안녕하세요. 아산에서 온 유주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회를 하는 사람의 아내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맛있는 음식을 많이 <laughs> 접할 기회가 많았는데 홍순애 소장님을 만나면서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고 하면서 실생활에서 만들었을 때 또 목사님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랬을 때 자신감도 생기고 이 요리를 통해서 제 또한 속이 또 편해지는 걸 많이 느껴서 이것이 그냥 적용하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요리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새로운 세계를 접하게 되었고 살아있는 음식을 먹고 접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내 몸이 벌써 알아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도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사모님들도 많이 이제 전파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되었고, 먼저 몸이 약한 사람이 체험을 하고 저는 몸적으로 건강했기 때문에 그렇게 먹는다고 좋아져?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이게 건강하다고 본인이 생각해도 내가 약한 부분이 있는데 정말 속이 편하고 그리고 몸이 가볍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해서.